영남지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아, 네. 그 제목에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게 화면이 조금 삐뜨네요. 어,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영, 동도, 동구전자 영남지사, 그 다음에 저희 직영점, 지금, 지금 보시는 저희 직영점이 만 이 년이 됐습니다, 여러분. 횟수로는 삼 년이 넘었는데 <laughs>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만 이 년이 됐네요. 그래서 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한 지도 꽤 됐고, 음, 그 다음에 지난번에 포항에서 그 라이브를, 설치하는 라이브를 좀 찍고, 그 오늘, 그 이번 주 칠월, 유월쯤에, 유월은 워낙 이게 그 좀 바쁜 달이라서 오전에 좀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제까지 좀 시간이 없다가 오늘, 어, 오전에 좀 급한 업무 보고, 아, 시간이 없어도 쪼개서 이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제가 요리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초심을 다시 찾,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방송을 다시 켰습니다. 다시 켰고, 어, 이제 저희가 이 주년이 됐죠. 이 주년이 됐고, 어, 물론 뭐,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에 따라서 조금 다라, 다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무인 카페를 오픈을 하고 이 년 동안 이 매장이 안정이 되고 계속 이게 운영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거는 요즘같이 이렇게 굉장히 좀 치열한, 어, 여기 이제 자영업, 뭐, 그 다음에 사-, 쉽지 않은 상황에서는 저는 굉장히 좀 뜻깊은, 어, 이 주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구독자가, 구독자분들이 이제, 이제 차츰차츰 한 명, 두 명씩 이렇게 늘어나면서, <laughs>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숫자, 백을 넘었습니다. 엄청, 어, 감사한 일이죠. 저희가 그, 순수 이제 동구전자 티타임 에이원을, 어, 관심을, 관심, 관심이 이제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주로 해서 이제 영상을 하는 거라, 이 숫자는 일당 천, 일당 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엄청 감사한 일이고, 어제 그 제가, 어, 안동에 갔다가 저기 이제 충주, 그 다음에 남양주 이렇게 인천, 어제 인천도 설치를 했고요.
특히 어제 이제 충주에 제가 갔는데 <clears throat> 거기 사장님이 어, 저를 이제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즘에 이제 계약을 하거나 이 계약을 계약서를 작성을 하러 갈 때 대부분 좀 알아보시더라고요. 일단 먼저 이렇게 동구전자에 대해서 티타임 에이원에서 일단 파악을 먼저 하고 어, 이게 좀 진행을 하시는 건이다 건이다 보니까 음, 그래도 어? 어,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냥 남양주는 아니시고 저기 이제 인천분은 이제 이번에 이 호점을 운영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아, 그래도 참 이게 어, 저희 영남지사 지사와 그다음에 그 이제 직영점 이게 이제 이 년 동안 이렇게 잘 아, 운영을 했다는 거는 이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님, 그다음에 티타임 에이원을 사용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어, 동구전자를 대신해서 어, 그 뭐 저희 구독자님이시니까 너무 이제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어, 예, 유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성수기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바쁜 나날을 저희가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제목에도, 그 썸네일에도 제가 그렇게 이제 달겠습니다. 썸네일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저희가 일 년 전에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 그 무인 카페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어, 혹자는 뭐, 저무는 제, 저무는 이제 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 이번 달에, 그 다음에 지난달부터 시작해서 이번 달까지 쭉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엄청 저희는 좀 바쁘거든요. 바쁘고, 설치도 잡혀 있고, 저희도 이제 뭐, 대전, 저기 강원도 이렇게 이제, 어, 설치도 지원을 하고, 음, 그렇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조금 마, 많이 이제 바쁜 것 같고, 어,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더 이제, 어, 무인 카페 시장이 안착이 되죠. 이제 안정화 추세로 돌아가면서 이 차 탄력을 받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전망을 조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무인 카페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틈새 시장부터 시작을 해서 플러스 알파의 매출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제 전망이 있고, 어, 가능한 사업이고 수익을 이제 발생을 시킬 수 있는, 음, 그런 아이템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주년, 그 다음에 저희 구독자 백 명이 넘었고, 어, 겸사겸사 이제 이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또 지금 이런 거죠. 어, 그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야, 요즘에, 아, 야, <laughs> 네. 어, 요즘 무인 카페를 하면 어떻니? 저도 이제 무인 카페를 하고 있으니까 어떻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쭉 우리 사장님들한테 방송을 하는 것처럼, 어, 내가 어떻게 어떤 상권에서 접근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지금 저희는 이제 대기업, 뭐, 그 다음에 관공서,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한 그 커피를 마시거나 카페가 있으면 좋은 그런 매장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좀 출점이 좀 되고 있거든요. 설치가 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아직까지, 그리고 어, 먼 미래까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발전이 되니까 업그레이드가 되고, 어, 이게 문화가 되고, 어, 이 문화가 또 산업이 되는 부분들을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지금, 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인 카페 시장은 현재보다 미래지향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그 전망해 봤을 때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미래, 현재보다는 미래지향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어, 이건, 어, 지속적으로, 어, 발전 가능성이 있다. 그걸 뭐 직접적으로 저희 동구전자 판매량이나, 어, 그 다음에 주문량이나 설치, 오픈 이런 걸 봤을 때도 충분히 이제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희망을 가지시고, 어, 긍정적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어, 제가, 어, 이거 성수기 때도 그 계속 그 시간을 쪼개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도록 하고, 어, 그 이제 이벤트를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껏 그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주거나 이제 댓글을 해주신, 어, 거기에 이제 댓글을 해주신 이제 시청자분이나 이제 구독자분들 플러스해서, 어, 칠월 한 달간 이제 댓글이나 어떤, 어, 좋은 얘기, 그 다음에 이제 응원 댓글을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어, 저희가 이제 감탄커피라는, 어, 로스팅 전문 회사, 저희 동구전자 자회사죠. 저희는 머신기를 전문적으로 만들지만 감탄커피 티타임이라는, 어, 저희 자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로스팅을 해서, 어, 제공을 하는데, 저희 원두는 모든 거기서 제공을 하고, 어, 판매도 되고 있고 온라인 쪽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 원두 로스팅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어, 어, 뭐 자부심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드립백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두 분을 추첨을 해서, 어, 저는 이제 뭐 회사의 힘을 빌려도 되겠지만, 아, 그래도 이건, 어, 제가 회사 직원으로 있음으로 해서, 어, 제가 이렇게 방송할 수 있는 거니까 회사의 힘을 빌리기보다는 제가 직접, 어, 그거를 구매를 해서, 그거를 구매를 해서, 이 드립백이거든요. 이게 드립커피. 그러니까 뭐, 게이샤부터 시작을 해서 파푸아 뉴기니, 콜롬비아 이렇게 해서 굉장히 이제 맛있는, 음, 커피를 드립을 해서 드실 수 있는 드립백 세트를, 어, 두 분을 추첨을 해서 제가, 네, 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말까지 하고 팔월 중에 제가 보내드리고, 어, 추첨을, 그 당첨이 되시면 제가 카톡이나 댓글로 이렇게 한번 주소하고 이런 것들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 그러니까 드립백 같은 경우에는 뭐 캠핑 갈 때, 그 다음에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때, 어, 이럴 때 굉장히 좋은, 어, 제품이니까, 네, 제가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요즘에 제가 이제 설치를 하거나 이제 설치하는 매장들을 제가 가서 현장을 확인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이제 그 영상을 찍어서 그 설치 현장이라든지, 지난번에는 포항 이제 국립박물관을 제가 직접 갔었고, 얼마 전에 저기 이제 국립안동대학교에 설치되는 종합스포츠센터, 아, 설치되는 영상을 올렸고, 어, 오늘은 제가 어제 이제 그 계약을 하면서 잠깐 방문을 했던 그 매장을, 어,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실시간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실시간을 하는 그 매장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 여건이 안 되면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어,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이렇게 머신기를 작동하는 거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영상이 이제 업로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영상을 좀 길지만, 어, 영상을 보시면은 그래도, 어, 이 작동하거나 운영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이제 어려움이 없으시게끔 영상을 만들었고, 여기서 좀 이제 디테일하게, 어, 건바이 건으로 일단 그 에이에스가 들어오거나, 어, 이 뭔가 이렇게 불편한 부분들이 이제 접수가 되면 거기에 대한, 어, 멘트를 지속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청해주신 모-, 모든 분들, 그 다음에 구독자 분들 이렇게 계속, 어, 아주 부족한 영상이지만, 그리고, 어, 이렇게 제 마음처럼 이게 다 전달은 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구독을 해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을 드리고, 자, 이제 이거는 번외적인 얘기인데요. 저희는 어제 이제 충주에 사장님을 만나게 했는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혹시 동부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유튜브를, 어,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이게 오십이 너무, 너무, 이게 나이가 굉장히 이제 많이 이렇게 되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 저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아직까지 뭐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고, 이 화면에 좀 이렇게 연륜이 좀 있게 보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관리를 하고, 그렇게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그 동구전자 영남지사 이주년 어, 감사드리는 영상을, 에, 감사드리는 마음에, 그리고 이제 구독자 백 명이 넘은, 어, 거기에 이제 자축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실시간 방송을 했고요. 최대한, 어, 어, 우리 영상으로서 이제 찾아뵙고 좋은 정보, 그 다음에 동구전자 티타임 에이원을 사용을 하심으로 해서 아, 이 선택을 잘했구나라는 그런, 어, 마음이 드시게끔, 어, 제 영상은 계속 업로드를 해서, 어, 네, 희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방송 여기서 종료하고, 아, 이따가 그 어제 갔던 그 매장을 또 업로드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이나 계속해서 저희가 요즘 설치가 굉장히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설치 현장을 가면 거기에 대한 영상을 올려서, 어, 참고를 하시거나, 아직 여전히 우리 동구전자 영남지사, 아, 동구전자 티타임 에이원은 많이 설치가 되고 있고, 어, 네, 쭉 이제 성장을 계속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진짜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